저더이티비의 저더
휴입니다. 예.
<laughs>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니입니다.
예. 오늘 이 뭐죠 이게? 할 게임은요?
이거는 변기 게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네.
변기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이걸 돌려가지고 나온 숫자에 이렇게 나오면 그럼 이잖아요. 이걸 두 번 누르는 거예요.
두 번 눌렀는데 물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물을, 물을 맞으면 이게 벌 지는 건가요?
네, 지는 거.
아, 오늘 세수를 안 했는데 세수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전 쓸 수 있어요.
아, 저 세수 안 해가지고 이걸로 세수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로션 안 발랐어요.
아, 하고 하고 로션을 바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 자, 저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이 변기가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물이 나옵니다. 물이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잡고 돌립니다. 이렇게. 아, 세 번이 나왔어요. 삼이. 자, 자, 당당하게 이거는 그냥 과감하게 내리면 돼요. 이렇게. 예? 물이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 한 번이에요. 아, 자. 아니, 이거, 이거, 이거를 잡고 잡, 잡으세요. 이렇게. 목 들이대세요. 이렇게. 목, 목 잡으세요. 예. 너무 뒤로 가면 되니까. 예? 예. 자, 자, 자. 예? 아, 삼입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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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한 번 더 해야, 두 번 더 해야 돼.
두 번 더 해야 돼, 두 번 더 해야 돼.
그 다음에 나니까 튀겼다.
자.
그, 이, 삼, 일.
예.
아!
<laughs> 오늘 게임이고 해봤는데 이거 어떠셨나요?
오세요, 오세요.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떨렸어요.
떨렸어요?
저는 너무 속상했어요.
왜 속상했어요?
벌칙이 스무 번이잖아요.
예? 벌칙이 너무 재밌지 않았어요?
벌칙이 너무 스무 번.
자, 오늘 게스트로 강남에서 이게 제니님께서 와주셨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어, 저는 되게 재밌는데 자꾸 누르려고 하면 되게 긴장이 됐어요.
네. 예. 아, 지금 긴장이 됐죠? 이 맛에 이 게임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다음 편에, 아, 그럼 구독과 좋아요, 조, 좋아요가 이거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꾹꾹. 정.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러면.
안녕!